안녕하세요. 하남작은농부입니다. 여기 심어놓은 거는 올해 3월 5일 날 심은 거예요. 이제 홍심이 감자라고 많이 얘기하고요. 속이 노래요. 겉은 자주색인데 속은 노란색이고요. 오늘 한번 어느 정도 들었는지 좀 캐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캐기 전에는 이 줄기부터 걷어내야 돼요. 이렇게 줄기부터 잘라내고요. 그리고 이제 비닐을 씌웠기 때문에 이렇게 걷어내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점적 테이프로 다 해서 물을 줬어요. 올해 같은 경우는 가물어 가지고 물을 줬고요. 한번 캐보겠습니다. 과연 좀 들었을런지. 그래도 먹을 거는 들었을 거예요. 여기서 한 개가 벌써 나와버렸네요. 아직은 확실히 더 있어야 되네요. 그래도 이왕 손댔으니까 먹을 만큼은 캐야 될 것 같아요. 한참 더 있어야 되네요. 순 자른 만큼은 캐는 게 좋겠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순을 많이 안 자를 거예요. 이렇게 좀 멀리 좀 하네요. 이런 건 잘 빼내야 돼요. 굼벵이 약이 좀 부족했나 보네요. 이거는 굼벵이가 지나갔어요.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. 몇 개만 더 캐보겠습니다. 얘는 겉으로 앉았네요. 북주기를 했는데도 좀 크게 앉았죠? 근데 이렇게 자라요.
너무 성급했나요? 한참 더 있다가 캘게요. 이왕 손댄 거 그래도 창거리는 수확해야겠죠? 하나 도망갔어요. 여기 줄기 잘라놓은 데까지만 수확해 볼게요. 많이 되진 않았네요. 숫자도 그렇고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